충남 서산에 있는 황금산이라는 곳입니다. 지금 보다시피 이렇게 DJI FPV랑 AVATA 가방을 메고 지금 가고 있는 와중이고요. 돌이 상당히 뾰족합니다. 그리고 돌들이 꽤 멋있죠? 이런 사이사이로 나면은 정말 멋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5시 45분, 이제 날리고 집에 가는 길입니다. 작년에 딱 1년 전에 여기에 제가 왔었었거든요. 그때 와서 두 번째 날릴 때를 여기서 날렸었어요. 그때 진짜 긴장돼서 죽을 뻔했는데 오늘도 물론 약간 긴장이 됐지만 분명히 실력 향상이 분명히 있었네요. 여기 황금산은 정말 날리기 멋있는 장소기도 해요. 바다도 있고 산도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산맥이 되게 멋있어요. 이렇게 멋있죠? 이런 식으로 돌들이 상당히 멋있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와, 경치도 좋죠. 약간 이런 분위기이기 때문에 와서 날리면 정말 멋있긴 합니다. 아까 전에 이것도 모르고 만조 때 한 전 점심 때 오면 괜찮을 줄 알고 왔다가 만조 때 왔다가 완전 만에 갇혔어요. 잠깐 낚시 하시는 분께서 조금만 기다려라고 하면서 하셔서 기다리다가 만조 때 그 만에 갇히게 돼가지고 지금 1시 반인데 물이 너무 깊어서 지나갈 수가 없습니다. 이런. 한 2시간 정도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저기까지 갔다가는 거의 가슴까지 잠길 것 같은데 그럼 드론이 다 젖을 것 같습니다. 젠장. 지금이 오후 한 2시 정도 돼가는데요. <laughs> 지금 물이 차가지고 지금 갈 수가 없습니다. 저번에는 그냥 갔었는데 한 오후 4시여서 그랬었나 봐요. 저분도 그러시네요. 좀 이따가 물 빠진 다음에 오라고. 지금 만조여가지고 지금 절로 건너가야 되는데 큰일이네. <laughs> 저기 저거를 밟고 여기 물속에 있는 바위를 징검다리 밟아서 지금 이쪽으로 이렇게 건너왔는데 지금 완전 만조 상황이에요. 지금 보시면은 서산의 만조 시간이 2시 46분, 지금이 2시 10분이니까 한 30분 동안 물이 지금 더 차오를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laughs> 저는 어쩔 수 없이 지금 요 사이에 갇혀서 요 사이에 껴가지고 지금 꼼짝달싹 할 수 없는 그런 상황. 한 2시간은 4시까지는 기다려야지 아마 여기 <laughs> 길이 생길 것 같습니다. 아, 망했다. 저분은 그러면 저기 있다는 얘기는 저분은 아침부터 저기 가셨다가 물 찰 때까지 지금 있다가 이제 물 빠지면 나가시겠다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저는 여기 지금 갇혀 있지만 어쨌든 아바타를 <laughs> 통해서 한번 여기를 탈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나쁘지 않네요. 이런 곳에 지금 갇혀 있는 상황인데 어쨌든 저는 아바타가 있으니까 얘를 통해서 한번 탈출을 해서 어디 제 영혼이라도 저 멀리 한번 날아갔다 오겠습니다.
개도 있네. 개도 있네요. 충남 서산에 있는 황금산에 오실 때는 아셔야 되는 게 일단 만조 시간을 일단 알아야 되고요. 보통 아침 8시쯤에 간조, 그 다음에 오후 1시 반쯤에 완전 만조, 다시 오후 8시에 완전 간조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이렇게 물이 좀 많이 좀 빠졌죠. 지금이 6시가 다 돼가거든요. 일몰 시간은 지금 2022년 10월 기준으로 밤 저녁 6시쯤에 해가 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역시 왔던 데를 다시 오면은 재밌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날려보면 보니까 DJI 아바타를 할 때는 역시 너무 재미가 없었습니다. 다이빙 할 때도 그렇고 산을 스치며 내려갈 때도 그렇고, 만약에 조금 좀 중수가 되신다고 하면은요, DJI 아바타는 이렇게 실내나 이렇게 구멍 같은 사이사이 통과하는 거를 연습하시는 걸로 하시고 DJI FPV를 사서 날려보시는 거를 강력하게 권장합니다. 확실히 스릴과 재미는요, DJI FPV가 훨씬 재밌는 것 같아요. 그러면 융군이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자, 그러면 DJI FPV랑 DJI 아바타를 풀 스크린으로 해가지고 실제 속도로 해서 비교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영상은 DJI FPV의 영상입니다. 지금 이 속도감을 한번 잘 한번 느껴보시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날릴 때 약 45도, 보통 45도로 날립니다. 왜냐면 45도가 가장 안정적인 것 같아요. 속도감도 빠르고 제동거리도 잘 나오는 각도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날릴 때 정말 이렇게 비행의 자유, 내가 좀 새가 된 듯한 좀 빠른 속도감을 줘서 그래, 바로 이 맛이야, 이 맛 날리려고 내가 이렇게 광활한 데서 시네마틱하게 촬영하고 있지라는 속도감을 주는 게 DJI FPV만의 어떤 장점인 것 같습니다. 확실한 장점.
그 다음에 이렇게 내려갔다가 이렇게 확 치고 올라올 때도 확실히 힘이 좋아서, 아바타보다는 힘이 좋아서, 그리고 이렇게 좀 더 확 올라가는 이런 상승할 때도 좀 더 힘있게 올라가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속도감도 확실히 유지가 되고요. 제 영상에서 이렇게 up and down이 많은 이유는요, 이렇게 가속을 이렇게 내려가면서 자유낙하면서 이 가속도를 이용을 해서 저는 또 상승하는 데까지 같이 씁니다. 그러면 좀 더 이렇게 속도감 있게 내려갔다 올라갔다를 좀 쓸 수가 있습니다. 확실히 속도감이 빠르죠. 뭐 140km까지 나온다고 하는데 확실히 이렇게 근접 비행을 하면서 날면은요, 이 속도감은 대단합니다. 지나갈 때도 이렇게 쉥 하고 소리가 나요. 올라갈 때도 확실히 힘있게 올라가죠. 이런 느낌들을 좀 잘 기억해 주세요. 아바타랑 비교할 때는 여기서 이런 확연한 차이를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영상인 아바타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바타 방금 이 속도감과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네요. 다들 제일 궁금하는 부분이잖아요. 똑같은 자유낙하에서도 그 기체가 가벼워서인지 천천히 내려가는 느낌이 있어서 좀 지루합니다. 그죠? 저는 보통 35도로 날리는데요. 왜냐면 아바타는 35도 정도로 해야지 이렇게 방금같이 이런 데서 이렇게 급제동을 할 때 좀 빨리 꺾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35도 만에 어쨌든 조금 더 하면은 이제 제동을 걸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게 각도가 너무 55도면은요, 55도만큼 돌려준 다음에 또 한 30 몇 도를 돌려줘야지 풀 스로틀에서 제동을 걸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동거리가 길어진다는 얘기예요. 각도가 높을수록. 그렇기 때문에 이런 데서 만약에 아마 제동 45도나 55도였으면 아마 땅에 처박았을 겁니다. 35도니까 좀 빨리 이거를 각도를 제껴서 바람을 불어서 이제 땅에서 멀어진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한 35도 정도가 제일 낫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확실히 상승할 때도 좀 더 천천히 올라가는 느낌이 있고요. 좀 빠르다고 느끼시면 왜냐면 지금 워낙 제가 바짝 붙어서 날기 때문에 그런 거라고 좀 착시 효과일지도 모릅니다. 근데 실제 날려보면 좀 느리다는 생각이 들어서 좀 빠른 느낌을 주려면 어쨌든 좀 이렇게 딱 붙어서 날면 되고요. 어쨌든 초보가 시작하기에는 상당히 좋은 기체입니다. 처음부터 이렇게 빨리 날릴 수는 없을 테니까요. 이렇게 이걸로 일단 익숙하게 날리시다가 DJI FPV로 넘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아저씨는 이날 FPV라는 걸 태어나서 처음 보신 것 같아요. 저게 뭐지 하면서 거의 UFO 쳐다보시듯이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좀 죄송하긴 했지만 재미는 있었던 비행입니다.